가지 사역에 집중하시다. 그리고 결론 부분에서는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까지 마리아의 헌신을 통한 우리의 결단 두 가지를 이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예수님의 대전제의 삶의 모습, 복음을 다섯 가지로 구분해 보면 다음과 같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성육신, 공생애의 3년 동안의 삶, 십자가, 부활, 그리고 재림, 이 다섯 가지가 조화롭게 잘 드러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전한다. 이게 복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의 삶을 요약한 예수 그리스도의 3대 사역, 예수님의 3년간의 공생애 사역을 세 구분하여서 나누면서 결론에서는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나오는 마리아의 헌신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눕니다. 이 세 가지의 공생애 사역을 예수님의 삼중 사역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의 삼중 사역은 첫 번째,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두 번째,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세 번째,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세 번째 나오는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고 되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고치신 것은 몸의 질병뿐만이 아닙니다. 인간의 모든 연약함도 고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삼중사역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두 번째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세 번째 백성 가운데 모든 병과 그들의 인간의 모든 연약함도 고치셨다. 그것이 예수님의 삼중사역입니다. 그런데 여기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바로 이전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백성 가운데 모든 연약한 것을 치료하시는 그러한 사역을 하시면서 갈릴리를 두루 다니셨다라는 말씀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라는 곳은 여러분이 잘 아시지만은 바로 이 부분이 갈릴리 아닙니까? 여기 갈릴리 호수고 요단강이고 여기가 사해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의 지도를 보면 여기가 유대 지방, 여기가 사마리아 지방, 여기가 갈릴리 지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갈릴리는 어떤 특정한 동네 하나만을 꼭 집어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갈릴리는 넓은 범위를 나타냅니다. 마태복음 오늘 본문인 4장에 등장했던 나사렛, 가버나움, 여기 보면 나사렛, 가버나움, 갈릴리 가나 이것도 있지만 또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이 갈릴리 호수에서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을 스불론이라고 말하고 바로 윗부분을 납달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벳새다 광야가 있는데 벳새다 광야는 이 부분이 벳새다 광야입니다. 수많은 동네가 갈릴리에 포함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를 두루 다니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릴리는 바로 이런 지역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역사가 요세푸스는요, 예수님 시대 갈릴리에는 200여 개 이상의 성과 마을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요세푸스라는 유대인 역사학자입니다. 예수께서 200여 개 이상의 성과 마을에 다 돌아다니셨다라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갈릴리는 오늘날로 말하면 촌구석, 촌놈들이 사는 곳, 소외된 사람들이 사는 곳, 가난하고 천대받는 자가 살던 저주받은 땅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은 예수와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갈릴리 사람들이라고 호칭하는데, 촌 사람들이라는 비하하는 호칭이 갈릴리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갈릴리 사람, 갈릴리 사람들, 촌놈들.
정말 백도 없는 놈들, 억울하게 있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갈릴리 나사렛 예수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가난하고 천대받던 온 갈릴리 땅을 두루 다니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온 갈릴리 땅에 가난하고 천대받는 사람들에게 두루 다니면서 그들의 회당에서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들의 모든 병든 것과 약한 것, 약점을 다 회복시키시고 만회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공생애에서의 예수님의 사역은요, 다시 한번 요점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복음을, 말씀을 잘 가르치는 교회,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이웃과 땅끝까지 복음을 선포하는 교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사람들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과 질병과 사람들의 살아가기 위한 경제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교회가 되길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원하시는 것은 그냥 예수님이 삼중사역을 하셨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들이 예수의 제자로서 이 세 가지 사역을 충실하게 감당할 수 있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만 합니다. 땅끝까지, 우리 이웃의 땅끝까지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선포할 수 있고 전도할 수 있고 선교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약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이 오면 그들이 치유 안 받고요, 또한 마음이 연약한 사람이 오면 따뜻한 위로가 있는 그러한 곳, 그들이 못 살아서 발버둥을 칠 때 그들에게 문제 해결책을 제시해 주는 교회가 되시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의 쇠퇴 현상이 눈에 보일 정도로 급속합니다. 제가 한국교회의 쇠퇴 현상을요, 한 11가지 정도로 한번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공감이 되시는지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국교회의 쇠퇴를 보여주는 여러 징표는 첫 번째, 한국교회의 양적 질적 하락. 두 번째, 신학생 지원자가 현격하게 감소해서 지금 제가 다닐 때만 하더라도 신대원에 들어가려 그러면 서울대 연고대 나와도 공부 안 하면 떨어지는 시대였습니다. 지금 장로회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 7개 신학교 중에 그 대학에 지금 겨우 이제 2대1 정도가 됐습니다. 지방신학교 6개는 지금 한 군데 정도가 1대1 정도고 나머지는 미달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시대에는 조금 집에서 목사님, 장로님 가정은 미국으로 독일로 신학을 위한 유학을 참 많이 갔습니다. 오늘날 외국 신학 유학생이 급격하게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 지원이 감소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번에 의성 산불이 일어났을 때 마을에 보니까 70세 이상이 청년입니다. 청년회장이에요. 그리고 80세 이상들이 다 있으니까 불을 끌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선교지에 가면 저 정도 되는 사람이면 60대 후반이면 그냥 젊은 선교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선교 지원자가 감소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대학생 선교단체가 그렇게 융성했는데 대학생 선교단체가 쇠퇴해서 이제는 지부들을 다 닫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교회의 성장 물질 만능주의, 교회의 기복주의, 그리고 개인주의가 이제는 종말을 고하게 되었습니다. 대교회 집중 현상이 뚜렷합니다. 소교회의 퇴락입니다. 대교회들이요, 조그만 교회들을 살리지 않으면 대교회도 앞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소교회들은 이제 거의 없어져 갑니다. 급격한 기독교의 영향력 상실. 옛날에는요, 0.5%, 1% 그리스도인이 있을 때도 이 나라에서 기독교의 영향력이 대단했는데 지금은 25%가 되었다고 하면서 기독교가 개독교라고 불릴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기독교 정서가 확산되었습니다. 종교다원주의, 뭐 종교만 가지면 되지 뭐. 꼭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는 건 아니야.
마지막 더군다나 이러한 쇠퇴의 일로에 있는 교회에 치명타를 준 것이 코로나19입니다. 이제는 온라인 예배 드리면 되지. 오늘 온라인 예배 드리는 사람을 제가 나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심심하면 그냥 교회 안 나와서 대면 예배를 드리지 않는 시대에 이르렀습니다. 특별히 한국교회 20대와 40대의 출석 숫자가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이 교회 목회 데이터 연구소 지용근 대표는 10년 뒤에 개신교인이 국민 10명 중 1명에 불과할 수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여러분, 20대와 40대는 절반이 줄었다는 거지 30대, 50대, 60대, 70대 계속해서 줄어가고 있고, 이제 10대는요, 그 나라의 4% 미만이면 믿는 사람이 선교 대상국이거든요. 이제 10대 미만은 우리가 외국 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국 교회에서, 우리 교회에서 이 지역의 10대들을 위한 선교사를, 국내 선교사를 파송해야 될 지경까지 왔다라는 점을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이제 지난 시절들을 되돌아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그런 헌신이 있는가? 정말 등 따숩고 배 부르니까 됐지, 이만하면 됐지, 내가 잘 믿으면 됐지 하는 생각을 우리들이 다 가지고 있는데, 우리들의 지난 시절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자꾸 제 어린 시절을 이야기합니다마는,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교회 다닐 때 주일날 뭘 사 먹으면 큰일 나는 일이었습니다. 정말 장로님들에게 무릎 꿇려서 혼나던 시절이었습니다. 주일날 무슨 쾌락적인 것 합니까? 주일날 버스 못 탔지만은 버스 못 탑니다. 안 탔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철저하게 신앙생활 해왔습니다. 주일 아침 되면 무조건 교회 가서 조기 청소하고 나서 교회 청소를 다 청소년들이 다 했더랬습니다. 세례를 받기 위해서 갔는데 장로님들께서 성경 한번 다 읽었느냐? 신약 성경은 읽고 구약 성경 어디까지 읽었다 그러니까 혼을 내시면서 성경도 한번 읽지도 않은 놈이 말이야, 세례 받으려고 한다고 혼나서 눈물 찔찔 흘리고 돌아갈 때 다시 불러서 그런 뜻이 아니야, 성경 많이 읽으라고 그러는 거야. 그렇게 위로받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에 오라버니가 죽었던 마리아라는 여성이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11장에서 살아나니까 베다니라는 곳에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언니 마르다는 예수를 대접하기 위해서 부엌에서 일을 하고 있고, 마리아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었습니다. 그때 마리아가 특별한 헌신을 합니다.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기 시작합니다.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했습니다. 그때 제자 중 하나인 가롯 사람 유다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마리아의 행위를 책망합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6절에 주석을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가룟 유다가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가밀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만히 두어라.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여라. 가난한 자들은, 갈릴리에 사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최선의 것, 자신의 전부를 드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무리 비싼 것을 사주어도 더 비싼 것을 아낌없이 사주고 싶은 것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물질 드리기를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아깝겠습니까? 그 사람을 사랑하는데 말입니다. 마리아에게 그 300데나리온의 그 향유가 아깝겠습니까? 자기 오라버니가 살아났는데 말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헌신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거룩한 허비, 거룩한 낭비, 거룩한 소비의 가치를 전혀 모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을 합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않았느냐. 이 가룟 사람 유다는 거룩한 낭비, 거룩한 허비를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가룟 유다의 비난을 보면서 언젠가 리더십 책을 읽으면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이 기억났습니다. 효율과 효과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효율을 생각하면 결과를 따지게 됩니다. 그러나 당장 결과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안목으로 보는 것이 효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효율은 일을 가장 경제적인 방법으로 하는 법이며 효과는 실제 목표에 가까워지도록 일하는 것입니다. 가롯 사람 유다는 이 리더십의 원리에 따르면 효율만을 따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자기도 모르게 예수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서 예비하는 모든 영역이 향유가 그 집 가운데 가득히 퍼지도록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마다 마리아의 헌신을 기억하도록끔 효과 있는 삶을 헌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하는 것들이 얼마나 바보 같은 게 많습니까? 이렇게 시간을 내서 새벽 기도에 옵니다. 성경 읽고 예배 드립니다. 시간이 부족한데 기도하고 심지어 돈까지 바칩니다. 바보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낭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 같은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는, 우리의 헌신은 결코 낭비가 아님을 해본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진정으로 아름다운 일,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라고, 주님이 인정해 주시는 일이라고 우리는 인정하며 이 자리에 앉아있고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헌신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가룟 유다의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가 뭐라 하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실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생각하실까가 중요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주님이 원하시는 사역을 하고 있는지를 이 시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사역 세 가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며 땅끝까지 우리 이웃에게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백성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 불쌍한 사람, 병든 사람, 그들을 치유하고 그들을 도우는 일을 우리 교회가 하고 있는지, 여러분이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그 사역을 위하여 헌신하고 있는지 오늘 새벽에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걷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삼중사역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그들을 돌보고 그들을 치유하고 그들에게 대안을 제시하는 겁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내가 하고 있는지 우리 교회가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세 번 부르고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